안녕하세요. 오늘의 목회 칼럼은 시간 없다 변명하지 말고 라고 하는 제하의 글입니다. 임종을 앞둔 분들의 공통점이 하나 있는데 지금까지 내가 뭘 했고 뭘 남겼는지 에, 묻습니다. 재작년인가 생각됩니다만 국내와 외국에서 영어를 가르치던 분이 호스피스 병동에 입원하여, 입원하셨는데 음악을 좋아한다는 말에 마음이 통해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주고받았습니다. 잘 나가던 때를 얘기하며 지금은 봉사하는 분들이 너무 부럽다며 자기도 할 수 있는 기회가 여러 번 있었는데 바빠 시간 없다는 것 때문에 봉사하지 못했다며 다시 삶의 기회가 주어진다면 꼭 호스피스 사역을 하겠다고 약속했지만 그 약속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어느 기자분이 인터뷰하며 저에게 지금 하시는 사역도 바쁘실 텐데 어떻게 호스피스 봉사를 하시냐고 물었습니다. 이 질문은 그 기자뿐만 아니라 저를 아는 분들이 종종 하는 질문입니다. 사실 하루 시간 관리는 다른 사람이 해주는 것이 아니라 자연 법칙에 주어진 시간을, 시간을 본인 자신이 관리해야 합니다. 이 관리는 시간 배정에 있어서 우선순위를 무엇과 어디에 두는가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삶의 목적을 자신의 안일과 안목과 목적에, 안목의 목적을 둔다면 많은 시간을 허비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인생사에 크게 손해보는 장사인 거죠. 그러므로 삶의 초점과 목적을 어디에 두느냐에, 예, 어디에 두느냐에 시간 관리에 크게, 예, 시간 관리가 크게 좌우됩니다. 역사 속에 헌신했던 인물들을 보면 자신의 욕구와 욕망을 채우기 위해 시간을 투자하지 않고 너와 이웃과 민족을 위해 사용했습니다. 누구나 다 아는 인물이지만 아프리카의 성자 슈바이처는 백의의, 에, 백, 슈바이처, 백의의 천사 나이팅게일, 인도의 캘카타의 봉사자 테레사 수녀, 우리나라의 세브란스 병원의 전신이며 최초의 근대식 병원을, 병원인 제중원 설립자 호러스 알렌 등 수없는 봉사자들은 다 시간 배정을 자신을 위함에 두지 않고 이웃을 위해 먼저 두었다, 두었습니다. 시간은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공정하게 분배해 주셨기 때문에 당사자가 어떻게 이용하느냐에 따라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아일랜드 민요에 이런 민요, 노래가 있습니다. 일하기 위해 시간을 내라. 성공의 대가이다. 생각하기 위해 시간을 내라. 능력의 근원이다. 운동하기 위해 시간을 내라. 젊음을 유지하는 비결이다. 독서를 위해 시간을 내라. 지혜의 원천이다. 친절하기 위해 시간을 내라. 행복으로 가는 길이다. 꿈을 위해 시간을 내라. 뜻을 품을 것이다.
사랑을 위해 시간을 내라. 구원받은 자의 특권이다. 주위를 살피는데 시간을 내라. 이기적으로 살기에 짧은 하루다. 웃기 위해 시간을 내라. 영혼의 음악이다. 봉사하는 데 시간을 내라. 하늘의 기쁨을 맛볼 것이다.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정하게, 공정하고 공평합니다. 고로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인생의 삶의 질은 크게 달라질 것입니다. 저물어가는 한 해를 바라보며 아쉽다는 여운만 갖지 말고 지금 시간을 내시길 바랍니다. 시간 없다 말고 지금 있는 시간에 가진 재능 이웃을 위해서 기부해 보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안녕히 계십시오.